위원회는 북한의 비인도적 범죄를 밝힌 것에서 나아가서 국제사회가 행동해야 할 권고사항 제시를 했는데 어떤 내용들인가요?
네, 일단 이제 북한에 대해서는 정치범 수용소 해체, 폐지를 하라 했고, 다음에 공개 처형 금지, 식량권 보장, 종교활동 보장 등 비인도적인 제도와 정책의 개선을 권고했습니다. 특히 세부 사항으로 보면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게 중국에 대한 책임도 이제 명시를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탈북자가 중국으로 식량이라든지 아니면 난민으로 이제 넘어갔는데 중국이 이게 난민을 인정하지 않고 북한에 북송을 했습니다.
네.
그 북송을 하면 정치범 수용소에 갈 수 있는 원인 제공을 해줬기 때문에 이것을 난민을 인정을 해라, 이런 보고서 결의안도 이제 나와 있습니다.
예. 탈북자 강제 북송에 대한 문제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우리나라에도 권고한 내용들이 있죠.
네, 우리나라는요, 남북 교류를 활성화해서 북한 주민들이 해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네.
남북 간 스포츠, 학술, 학생 및 시민단체 교류, 자매도시 결연 등을 권고를 했고요. 또한 북한과 관련국의 여행 및 타국인과의 접촉을 범죄화하는 조치 등 인적 접촉에 대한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야 한다고 권고를 했습니다.
이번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그러니까 UNCOI의 보고서에서는 한국과 그리고 중국 그리고 국제사회 등에 대해서 이제 대한 권고사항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양한 권고사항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한국에 대해서는 남북 화해를 촉진하기 위한 어떤 단계적 대화를 좀 활성화해라. 그리고 또 하나는 남북 간의 교류를 활성화해라라고 하는 그런 권고사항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남북 간의 교류 협력들을 통해서 북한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 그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북한 인권 문제에 있어서 접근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대북 지원, 남북 교류 협력이 정치적인 것과는 무관하게 앞으로 꾸준히 좀 지속될 필요성이 있고요. 북한 주민들의 삶의 질, 특히나 식량권에 대한 문제들을 좀 확보하는 데 있어서 우리 정부 또는 민간의 어떤 대북 지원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유엔과 국제사회에 대해서 권고한 내용들이 있죠.
네, 특히 이제 북한 인권 실태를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하도록 그 책임자를 제재하라는 그 이제 권고를 했고, 또한 이제 북한 인권에 대한 유엔의 모니터링, 그리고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의 임기 유지, 또한 이제 유엔 사무총장과 인권 최고대표의 정기 보고서 제출을 계속해서 해야 된다. 이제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될 거는 북한 인권 침해에 대한 기록을 자료 축적이라든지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 있는 현장 사무소를 설치해야 된다. 이렇게 권고를 했습니다.
참 우리와 같은 민족이 이렇게 고통 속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돕지를 못해서 참 오늘 실상에 대해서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더 미안하다는 감정이 생기고요. 북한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유엔과 다른 나라에서 우리보다 더 열심히 나서는 모습에 좀 고개가 숙여지기도 합니다.